안녕하세요. 박혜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암웨이의 놀라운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. 암웨이와 카카오톡 두 거대 플랫, 플랫폼의 만남인데요. 이 플랫폼의 만남이 현명한 소비를 하게 되게 하고 장바구니 S O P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구월 이십이일 다음 주 화요일 날 암웨이에서 장바구니로 매달 정기적으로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고객들에게 놀라운 혜택을 드린답니다. 그래서 시작된 장바구니 S O P 혜택은요. 매달 정해진 날짜에 제가 암웨이 제품을 정기적으로 배송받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. 그 최소 단위가 십만 원인데요. 십만 원씩 구월 이십이일 날 장보, 장보기를 한번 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매달 오일 날 장보기가 정기 배동, 배송되도록 주문할 거예요. 그러면 시월 오일 날 제가 원하는 제품이 정기 배송이 되겠죠? 하지만 그 제품이 아직 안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제품을 바꾸셔도 됩니다. 그렇게 이 회차, 오 회차까지는 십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오천 원, 육 회차에서 십일 회차까지는 매달 만 원, 십이 회차에서부터 이십사 개월차까지는 매달 만 오천 원에 에이클릭 머니가 쌓이게 되고요. 이 머니로는 암웨이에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장보기 할 때 쿠폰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혜택들을 제가 모아보았더니 총 매달 십만 원씩만 이 년 꾸준히 구매했을 때 가정하에 이십칠만 오천 원이라는 엄청난 혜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기적으로 장보기 하시면 엄청난 혜택들이 몰려옵니다. 만약에 십만 원이 아니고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씩 장보기를 하셨다면 그 혜택은 두 배, 세 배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. 또 하나 구월 이십이일 장바구니 S O P가 시작될 때 십만 원 이상 S O P를 먼저 시작하시는 소비자들에게는 통주물 후라이팬을 구만 사천 원 상당의 좋은 제품인데요. 이걸 삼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. 아마 이 프로모션도 금방 소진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구월 이십이일 날 S O P 장바구니를 구매하시고요. 바로 후라이팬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인기가 아주 많거든요.
그런데 암웨이는 이런 자그마한 소비자에 대한 혜택이 있을 뿐더러 또 하나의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. 그거 제가 소비자들을 만나보면 암웨이 제품은 진짜 좋아 예, 이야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. 나는 십만 원 이상 장보기를 뭘로 하지? 어, 고민하신 분들이 혹시 있으신가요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암웨이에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거든요. 먼저 요즘에 건강관리에 정말 관심이 많더라고요. 전 세계 판매 일 위 하는 건강기능식품이 있고요. 화장품 제품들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양치, 머리 감기, 목욕, 이런 다양한 hair, body, oral care 제품들, 청정기, 정수기, 요리하는 조리도구, 그리고 빨래세제, 주방세제 등 제품들이 있고요. 커피, 화장품, 홍삼, 라면, 음료수, 생리대, 식용유, 참기름, 고추장, 쌈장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생필품들이 있습니다. 무엇 사야 될지 고민이 될 정도예요. 이런 제품들을 장보기 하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에이클릭스 머니 작은 혜택에서부터 시작해서요. 암웨이는 제품을 좋아하는 소비자 모으는 게 시작이거든요. 저는 이렇게 소비자를 모아서 정말 좋아하시는 매니아 소비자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매니아 소비자들, 예를 들어 약 이십만 원씩 구매하시는 소비자들 삼십 명 정도를 모으시면요. 월 백만 원 정도의 수입이 발생합니다. 정말 놀랍지 않은가요? 이렇게 십만 원, 이십만 원에서부터 백만 원 이르기까지 용돈을 버시기를 하셔도 되시고요. 어떤 분들은 일억, 십억, 백억, 글로벌 암웨이를 하시는 분들은 천억에 이르기까지 어마어마한 수입을 암웨이 본사로부터 받습니다. 단지 나는 소비자만 할 건지, 도매를 할 건지, 총판을 할 건지, 글로벌 사업을 할 건지 그 규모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저도 이제 소매업을 시작해서 제 그룹을 키워가는 단계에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잖아요. 먼저 구월 이십이일 장바구니 S O P를 시작하셔서 소비자의 작은 권리부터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